네, 정각에 휘슬 불려고 했는데 선생님 마음이 좀 있잖아요.
네, 자, 휘슬 불리면서 전반전이 시작.
할 때 계속해서 같은 한숨을 좀 맡고 있는 감독들이거든요.
네.
오, 네.
자, 다시 한번 찔러주는데요.
자, 때려야죠!
왼발 슛!
아, 이 배후로 침투하는 경주시민 구단의 패스가 상당히.
자, 공 몰고 가는 이천입니다. 앞쪽으로 한 번에 지금은 슈팅성인데요.
오, 자, 역시 노련미라는 것이 어떤.
자, 네. 자, 김경환의 코너킥 다시 한번 뒤쪽입니다.
자, 네.
자, 떨궈냈고요. 지금은 헤딩커트 다시 한번 크로스가 올라갑니다.
자, 슈팅까지 좀 만들어보죠!
자, 왼쪽 슛!
자,
지금은
네.
대신에 슈팅이요. 자, 아니군요. 자, 한번 살짝 동작 그리고 신인열 슛!
네. 자, 네.
키퍼 정면 정봉. 정세안의 오른발을 한번 믿어봐야겠고요. 올라갑니다.
네.
안쪽인데요. 지금은 헤딩커팅.
잘 걷어냈어요.
다시 한번 뒤쪽입니다. 한번 접고요.
네, 잘 잡았습니다.
오른발 슛!
오, 네!
다시 한번 슛!
자, 마무리!
Du hast mich gefragt, du hast mich gefragt, du hast mich gefragt und ich hab nichts gesagt. Willst du, bis der Tod euch scheide, treu sein für alle Tage? Nein! Nein! Willst du, bis der Tod euch
첫 번째 득점에 성공하는 이호세!
네!
scheide, treu sein für alle Tage?
자, 지금은 이호세의 집중력이 만들어낸 첫 번째 골입니다.
아, 이분들은 경주 팬이었네요.
Nein!
네, 그렇군요.
Nein!
잘 잡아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천의 슛!
오, 네.
잘 잡아냅니다. 자, 다시 한번 이천의 슛!
오, 네.
상당히 먼 거리였는데요.
정몽주 선수.
쪽에서 던질 준비를 합니다. 자, 한 번의 패스 이어집니다.
네. 오, 좋아요. 자, 정세현 골!
자, 그리고 슛!
Hast mich. Du hast mich. Du hast mich. Du hast mich gefragt. Du hast mich gefragt.
자, 두 번째 골을 기록하는 경주입니다.
Du hast mich gefragt und ich hab nichts
정세한, 정세한이 득점합니다.
네.
gesagt.
자, 지금 뭔가 준비된 celebration이었는데요. 왼쪽으로 주는데요. 다시 한번 리턴 받는 정준호 크로스 올라갑니다.
네.
뒤쪽입니다.
헤딩! 이거는, 네.
Willst du, bis der Tod euch scheide,
자, 다시 한번 뒤쪽 공 살리고요.
왼발 슛!
treu sein für alle Tage?
좋습니다!
Nein! Nein! Willst du bis zum Tod der Scheide sie lieben auch in schlechten Tagen? Nein! Nein! Willst du bis der Tod euch scheide treu sein?
엄청난 발리킥을 꽂아넣는 이천입니다. 야, 지금은 아주 절묘한 슛이 나왔습니다.
대단합니다.
네.
Nein! Nein!
헤딩 커팅. 윤현수가 앞쪽으로 헤딩.
네, 이거는, 그렇죠.
자, 다시 돌아 패스가 됩니다.
좋습니다.
우측에 선수가 있는데요.
자, 연결이 될까요?
자, 패스가 됩니다.
좋습니다. 아, 네.
자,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 까지 유도합니다.
뭐, 일단은, 양지훈이나 이진용은 볼을 가면 저렇게 뭐 파울이든 아니면 반대 리턴이 나오니까요. 자, 이천 입장에서 상당히 귀중한 자산입니다.
그렇죠. 한 번에 이어가는데 왼쪽입니다.
네, 쐈어요! 이진용!
Ein Schmaltier auf die Läufe kommt, hat sich im hohen Ring
이야! 이진용이 동점골을 만듭니다.
네, 오늘, 플레이오프 답습니다.
Macht gute Fährte tief im Damm, der Spiegel grinst dich Backe an.
자, 용병술에 성공하는 이여창 감독입니다.
이천이 네, 괜히.
Der Mehl zuckt wie Fingeraal, die Flinte springt vom Futteral.
네, 여기서는 파울을 주지 않았고요.
네, 파울 아니고요.
자, 빠졌어요!
Ich seh mir den Bass vom
자, 빠졌고요.
자, 이우세입니다.
Horn und gestrichenes
자, 이호세 오른쪽 돌파.
반대쪽에도 선수가
자, 왼쪽에 선수 있고요.
Korn.
있거든요.
자, 백션!
네!
왼발!
아, 네, 황세야!
자, 황세아가 한번 한 건을 합니다.
이것도 파울 아니에요. 네.
네, 파울 아닙니다. 지금은 결정적인 선방을 해주는 동물보 뚜껑을 열어봐야 합니다.
오,
자, 다시 한번 자, 오른발 슛!
오, 빠졌어요. 아, 이게
후반전에 투입된 이진재가
네. 아, 저를 상하나 싶었는데 상하지 않았습니다.
네, 아주 싱싱한 선수입니다. 자, 반칙인데요. 이천입니다.
자, 또 꺼줄 수도 있어요?
자, 이진재요.
오, 아, 자,
한 번의 슛! 자, 조인혁 과정
오, 됐어요.
아, 잘했어요. 경주입니다. 자, 크로스 올라가는데요.
네, 자, 오른발, 오!
자, 뒤쪽 슛! 다시 한번 몸으로 막는. 그리고 왼쪽으로 패스합니다.
돌아가는 선수도 있고요.
김진영이 앞쪽으로.
아, 잘 봤어요.
자, 좋은 패스. 크로스 올라갑니다. 뒤쪽입니다.
자, 양지훈!
슛!
오!
자, 좋은 패스. 크로스 올라갑니다. 뒤쪽입니다.
자, 양지훈!
슛!
오!
정복! 자, 양지훈이 회심의 슈팅을.
계속해서 적극적인 움직임을 가져가는 정말 체력이 좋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른쪽 잘 빼줬습니다.
올라와야죠.
자, 크로스 올라갑니다.
네! 헤딩!
헤딩!
자, 정봉주!
아!
자, 이 신용이 슈퍼리그의 가능성이 더 커지고는 있습니다.
다시 이천 크로스 올라갑니다.
네!
뒤쪽인데요. 아, 자, 도움을 받는 선수가 없습니다.
아, 네, 살았어요! 자! 오, 네! 기본권은 경주가 그래도 좀 앞서죠?
코너킥 올라갑니다.
오, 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슛! 아, 다시 한번
Das gebrannte Kind mit Feuer, das vom Leben trennt. Ein heißer Schrei.
이천입니다.
Bang, bang, Feuer, bang.
들어가서 이제 아, 네.
양지훈. 자, 네, 왼발입니다. 자, 들어갑니다.
네. 자, 네.
자,
오, 네. 있어요. 이천의 세 번째 키커. 네.
자, 네.
오, 네. 입니다.
자, 찹니다.
오!
이게 높이 뜨고 맙니다.
네.
자, 성공. 공격선의 오른발.
오, 네.
이진재가 잘 준비를 합니다. 이진재 들어갑니다.
자!
넣으면서 경기 종료시킵니다. 교체갑니다.
네, 정말 한 끗 차네요. 아, 팀은 만났다 하는.
그렇습니다.
네, 120분간의 연장 혈투 그리고 승부차기 끝에 4강 플레이오프 진출 티켓을 따낸 경주시민 축구단의 김진영 감독님 만나보겠습니다. 감독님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독님도 오늘 연장까지 치르면서 많이 힘드실 것 같고 선수들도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예, 뭐 아직 날씨가 덥기 때문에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네.
예, 잘 끝까지 최선을 다해준 선수들한테 예, 이 기쁨을 돌리겠습니다.
자, 그 연장까지 가면서 그리고 그 집중력 그리고 멘탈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했을 것 같은데요. 그 승부차기 끝에 승리를 거뒀다는 점에서 일단 의미가 굉장히 크겠습니다.
예, 뭐 우리가 또 어떤 그 전에 그런 징크스가 있기 때문에 선수들한테 편안하게 자신 있게 하라 그런 게 예, 승리의 원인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자, 일단 그리고 또 그 이천이 경주에 가지고 있는 트라우마를 계속 이어가게 됐는데 그 점에 대해서 굉장히 기쁘실 것 같아요.
예, 상당히 기쁘고 한편으로는 여기 좀 감독님께 죄송스럽네요. 예, 우리보다 나은 팀인데, 예, 우리가 우리들도 뭐 나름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일단 뭐 이천이 한탄 좋은 팀인 건 뭐 확실합니다.
네. 네, 그 타구장 소식을 들어보니까 파주가 또 4강 플레이오프에 올라갔다는 소식을 제가 어렴풋이 들었는데요. 3주 뒤에 이제 치러지는 경기인데 그때 동안 어떤 계획을 좀 가지고 계신지요?
예, 일단 뭐 당장 환자들에 대해 체크를 해서 우리가 좀 빨리 좀 다 들어올 수 있게 합류할 수 있는 그런 그 시간적 휴식을 좀 주고, 그리고 이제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뭐 한 2주 정도만 잘 준비하면은 또 단판전은 우리가 뭐 또 경주에 또 나름대로 또 색깔이 있기 때문에 예, 뭐 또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오늘 정말 힘들게 싸워준 선수들한테 오늘 라커룸 들어가서 어떤 얘기 해주실 건가요?
예, 뭐 들어가기 전에 여기서 뭐 다 악수 한 번씩 했고 너무 너무 고맙고, 예, 마탄 뭐 우리 끝까지 한번 쉬지 말고 달려보자고 얘기하겠습니다.
네. 예. 네, 정말 그런 모습 보기 좋고요. 4강 플레이오프도 꼭 승리하는 경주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경주 김진영 감독 만나봤고요. 오늘 정말 120분 뛰면서 정말 고군분투한 그 경주의 수문장이죠. 정봉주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축하드립니다, 일단.
고맙습니다.
네. 오늘 연장까지 갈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이거 처음에 두 골이 빨리 들어가서 90분 안에 끝날 거라 생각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게임 분위기가 너무 확 달라져가지고 좀 놀랐어요, 처음에.
네. 일단 경주가 두 골을 먼저 넣었는데 두 개의 실점을 했어요. 그때 키퍼로서 좀 불안감이 분명히 있지 않았을까요?
근데 그때 분위기가 이제 갑자기 너무 넘어오다 보니까 이제 수비들하고 이제 좀 커뮤니케이션 안 맞고 이래가지고 좀 많이 긴장했었어요.
네. 그 마지막에 승부차기 할 때 얼마나 떨리던가요?
좀 90분 뛰는 것보다 더 많이 떨렸어요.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또 팀 그 뒤에 최후방에 있는 선수로서 같은 팀 동료가 승리를 했기 때문에 오늘 끝나고 또 어떤 얘기를 좀 나눌 계획이에요?
다 같이 열심히 뛰어줘서 너무 고맙고 이제 다음 게임도 더 열심히 준비해서 결승까지 같이 가자고.
아, 그렇군요.
네.
자, 이제 제가 인터뷰 속의 코너인데요. 그 영상 편지를 좀 쓸 기회를 드릴 텐데 가족이든 팬이든 뭐 팀 동료든 감독님이든 누구나 상관없습니다. 한 분 정해서 30초 정도 얘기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누구 하시겠습니까?
저 팀 동료, 네.
팀 동료 뭐 한 명만 찝을까요?
네, 박준석 선수.
박준석 선수. 그럼 한번 저 렌즈를 보시고 얘기 한번 나눠보시죠.
여기서 한 3년 동안 같이 있었는데, 항상 룸메이트로서 고맙고, 앞으로도 더 같이 열심히 하자.
아, 네. 30초가 좀 못됐지만 그래도 감동적인 영상 편지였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런 또 팀 동료 애를 잘 살려서 3주 뒤에 있는 파주 경기 또 잘 치르시길 또 바라겠습니다. 오늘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